전개식의 세 종류라고 해서, 그죠? 세 종류, 세 유형, 그죠? 세 가지 유형이 있다. 그러지? 어, 뭔지 할게. 전개식이 제일 중요한 건 이게 <clears throat> 뭐다? 항등식이다. 항등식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야 돼. 그렇지? 항등식이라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근본적인 성질이. 근본적인 성질. 그러니까 문자나 수를 얼마든지 바꿔낼 수 있다. 그런 얘기지? 문자나 수를 얼마든지 바꿔낼 수가 있다. 자, 그 유형, 첫 번째 유형 뭐였다? 차수 높이기야. 그죠? 차수 높여서 어떻게 전개시키니? 여기 뭐가 있었다? 계수에서 파스칼의 삼각형이다. 그러죠? 파스칼의 삼각형. 파스칼의 삼각형을 이용해서 계수를 잘 찾아낸다. 그죠? 두 번째 어떻게 하자? 문자의 수, 항수 늘리기야. 항수 늘리기. 항수 늘리기 돼 있어요. 그렇죠? 세 번째, 아, 변수의 변환. 그죠? 이름이 거창해 보여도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겁니다. 어, 세 가지 유형이 있다. 이 말이야. 그죠? 차수 높이기 한 번 더 해볼까? 우리가 한 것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중학교 때 배운 거예요. 그죠? 이거 중학교 때 배워서 이미 알고 있다. 이 말이야. 그렇죠? 알고 있다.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 사 차를 찾아내려고 그래. 그러죠? 사 차. 뭐다? 무조건 사 차다. 그죠? 항의 종류는 계수, 계수, 계수는 두 개 더해서 차수는 낮춰 나가고 높여 나가고, 계수는 더하고 차수는 낮추고 높이고, 계수는 더하고 차수는 어떻게 한다? A는 내림차수, B는 오름차수. 그러죠? 합쳐서 사 차. 마지막 한 개 남았죠? 뭐? 어, B의 네 제곱. 그렇죠? B의 네 제곱. 한 번 더 해봅시다. A 플러스 B의 오 차. 이게 자연스러워야 돼. 오 차 뭐다? A 오 제곱. 계수는 더하고, 그렇죠? 차수는 내려가고 올라가고, 계수는 더하고 차수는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지? 계수는 더하고 차수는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지? 됐죠? 자, 계수 잡아내고 차수 잡아내고, 뭐? 음, 한 개는 내렸으면 한 개는 올려서 항상 오차가 되게 만들어주고, 마지막에 B에 오제곱이 남았어. 그죠? 이런 일을 계속해 낼 수가 있다. 그죠? 어디까지? 어, 내가 원하는 데까지. 그지? 요거, 요게 뭐다? 차수 높이기, 그 계수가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했어요. 그죠? 파스칼의 삼각형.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항수 늘리기야. 그렇죠? 항수 늘리기. 자, A 플러스 B를 이제 이렇게 쓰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이 에이 비 이렇게 쓰겠어요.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야. 그죠? 전개식이, 전개식은 뭐 한다? 확인. 세 가지를 확인하라 그랬어. 그죠? 세 가지 확인. 뭐 한다? 첫째, 차수 일치. 둘째, 항의 종류. 그렇죠? 세 번째, 항의 개수. 그렇죠? 항의 개수. 이 세 가지를 확인하면 된다. 그죠? 자, 전개시키면 A제곱, 중학교 때 했죠? B제곱, C제곱 플러스 이 배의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자, 다시 봅시다. 항의 차수 일 차나? 그렇죠? 일 차를 제곱하니 이 차지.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자, 항의 종류. 그렇죠? A만 곱해진 거. 그렇죠? 이런, 이런 상태지. 이렇게 돼 있어. 그죠? A끼리 곱해지고 B끼리 곱해지고 C끼리 곱해졌다. 이 말이야. 그죠? 항의 종류. 그 다음에 어떻게? 서로 다른 거. A와 B가 곱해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B와 A가 곱해져. 그렇지? B와 A가 곱해져. B는, 어, A는 C와 곱해지면 C는 A와 곱해져. 그죠? 음, 그렇군. 그래서 항상 에이비도 두 개, 에이씨도 두 개. 됐죠? 그러면 먼저 B는 C야. 그죠? B는 C와 곱해지면 C는 B와 곱해질 거예요. 좀 어렵다. 그죠? 자, 이런 걸, 그래서 이제 전개시킬 때 이런 걸 윤환식이라 그래. 직선 윤환을 시켜나갑니다. 직선 윤환. 자, 에이비씨를 전개시켜 나갈 거야. 어떻게 한다? A를 B에 곱하고 A를 C에 곱하고. 그렇죠? A를 B에 곱하고 A를 C에 곱하고. B, C, A가 있어. 이건 원윤환이야. B를 C에 곱하고 B를 A에 곱하고. 그죠? C, A, B야. C를 A에 곱하고 C를 B에 곱하고. 그죠? 수학은 항상 리듬이 많아지면 새로운 규칙을 생각한다. 그죠? 아, 수학이나 과학은 이 규칙성을 발견하고 이 규칙성을 활용하는 거야.
규칙이 없으면 그건 수학이 아니고 그건 과학이 아니야. 그죠? 수학이랑 과학은 항상 이 규칙을 발견하는 것이 본질이야, 본질. 남들이 볼 때는 막 어수선해 보이는 것 속에서 뭘 찾아내려고 그런다? 규칙을 찾아내려고 그런다. 그죠? 그 규칙을 활용하려고 한다. 이게 수학이고 이게 과학이고 근본적으로 이제 우리는 이걸 하려고 그래. 그죠? 이걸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문제가 뭔가 리듬이 자꾸 어려워진다. 그러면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야. 그죠? 그런 규칙을 자꾸 보면 이게 많이 늘어나도 우리는 쉽게 찾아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죠? 자, 이게 조금 아직은 낯설 텐데 그러면 교과서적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 자, 에이비씨를 전개시키려고 그래. 그죠? 전개시키면 같은 것끼리 곱해지는 것은 한 개밖에 없다. 그죠? 음, 그건 금방 알 수가 있지. 그럼 그 다음에 뭘까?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죠? A는 자, B와 곱해지고 A는 C와 곱해지고. 그러죠? 그 다음에 뭐한다? B는 C와 곱해지고. 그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수의 곱들이 나타나. 뭐가 나타나? 서로 다른 두 수의 곱을 가지고 뭘 확인한다고? 항의 종류를 확인한다고. 그러죠? 항의 종류를 확인해. 그럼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다? 항의 개수야. 그렇죠? 항의 개수. 항의 개수는 어떻게 찾아낼까? 여기, 여기 세 개의 항이 있지? 요 항이 몇 개? 세 개. 그죠? 요 항이 몇 개? 세 개. 이렇게 됐어. 그죠? 항 세 개, 세 개. 곱하면 몇 개 나타날까? 아홉 개. 그죠? 음, 요 세 개가 각각 요거와 만나. 그렇죠? 우리는 이걸 어떻게 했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거 수형도 배웠죠. 수형도. 이걸 수형도를 그려보면 돼요. 자, 한 번만 해봅니다. 에이비씨가 있어. 그렇죠? 여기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곱해지는 모양을 어떻게? 수형도로 한번 잡아보려고 그래. 쉬울 때 항상 잘하는 거야. 그래 어려운 게 쉬워져 버려. 수형도로 항의 종류와 개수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 여기서 뭐다? A가 분배될 때, B가 분배될 때, C가 분배될 때. 그렇죠? A와 뭐가? A가 곱해져서 A제곱 이렇게 된 거야. 그지? A와 B가 곱해져서 에이비 이렇게 된 거고, 그죠? A와 C가 곱해져서 에이씨. 같은 논리로. 똑같아. 에이비씨야. 그죠? 뭐다? 에이비씨야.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항의 종류가 전부 이 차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항의 개수가 총 몇 개? 삼 곱하기 삼은 아홉 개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그지? 음. 아까는 뭐였다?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그죠? 파스칼의 삼각형 항수 늘리기 위해서 뭘 이용해? 뭘 이용해?
수형도를 생각해봐. 수형도를. 됐죠? 수형도를 생각해봅니다. 그러면 항수 늘리기가 편해질 거야. 알았어요? 항수 늘리기가 편해질 거다. 그러죠? 자, 지웁니다. 이제는, 이제는 뭐다? 항이 두 개짜리, 세 개짜리. 그 다음 이번에는 뭐다? 네 개짜리겠지, 그죠? 네 개짜리. 자, 어쨌든 이거는 이 차야. 그럼 여기 나오는 건 전부 뭐다? 이 차가 돼야 되거든요. 이 차. 항의 종류, 항의 개수, 뭐한다? 수형도를 머릿속에 그려라, 이 말이야. 수형도를 머릿속에 그립니다. 어떻게 될까? 음, 각 항의 제곱은 한 개씩밖에 없겠지? 한 개씩밖에 없을 거야. 문제는 그 다음이야, 그죠? 어떻게 생각해? 이게 편하면 이렇게 생각하고, 나중에는 이게 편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일단 요거 해보지. 아직은 좀 낯설지, 그죠? 낯설어. 자, A, B, C, D가 있어. 항이 어떤 항이 나타난다고? A, B가 B에에서 두 개 나타나고, 그 말이야. 그렇죠? A, B가 B에에서 두 개 나타나고, A C가, A C가 C에서 다시 두 개 나타나고, 종류와 개수를 한꺼번에 하고 있어. 종류와 개수. 그 다음에 A D도, A D도 어떻게? D A와 같이 두 개 나타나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서로 다른 두 수의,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이거 하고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같은 걸 이미 다 했어. 비에이는 에이비 했지. 비디는 B제곱으로 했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비씨다, 그지? 비씨 플러스 비씨. 그러면 뭐가 있어? 비디도 있네, 그지? 비디. 비디. 오, 또 뭐가 있어? C가 있겠네, C. 씨에이는, 씨에이는 여기 있다? 에이씨가 있어, 에이씨. 씨비는, 씨비는 비씨가 있어, 비씨. 그죠? 서로 다른 두 수의 곱하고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그 다음에 C제곱은, 어, 이게 있는 거야, 이미, 그죠? 그럼 뭐다? 씨디가 나왔네, 그러죠? 씨디가 나왔어, 씨디. 이게 다란 말이야. 이게 다. D는? 디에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죠? 디에이. 그 다음에 디비 어디 있어? 비디. 그죠? 뭐야, 이거? 씨디, 디씨. 여기 있죠? 어. 그럼 최종적으로 뭘 확인한다? 차수 일 차는가? 이 차. 전부 이 차. 그죠? 차수 일 차 했지? 항의 종류. 항의 종류. 오, 전부 이 차인데 A가 있는 거, A가 없이 B로 만들어진 거. 그렇죠? 에이비 없이 씨디로 만들어진 거. 그렇죠? 조금 어려워. 어떻게 하라고 처음에 어려우면 수형도를 그린다. 이 말이야. 그죠? 수형도를 그려본다.
그 다음에 어떡하자? 항의 개수. 이게 핵심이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한다고? 항수 늘리기 위해서는 항의 개수가 딱 맞아 떨어지면 됩니다. 항의 개수. 뭐 한다고 이게? 항의 개수가. 여기 네 개. 수형도를 생각해보면 네 개. 그죠? 제곱이지? 곱하기 네 개. 그죠? A, B에 뭘 대입해봐라? 곱은 어떻게 한다? A, B, C, D에. 그죠? 뭘 대입해? 일을 대입해. 그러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의 제곱 몇 개? 열여섯 개 항이야. 그죠? 열여섯 개 항. 얼마? 하나, 둘, 셋, 넷. 그죠? 여기 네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섯 개가 항이 두 개씩 있어. 그러죠? 그래서 열여섯 개가 맞다. 이 말이야. 그러지? 음. 됐죠? 그렇다. 이 말이지. 한 번 더 해보지. 자, 몇 개? 다섯 개. 그러죠? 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이의 제곱. 이거 한번 전개시켜보자. 그지? 전개시켜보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될까? 그죠? 어떻게 될까? 그냥 눈치가 있으면, 그죠? 각 항에 제곱항은 한 개씩 있다. 그러죠? 음. 한 개씩 있겠지? 차수일치, 항의 종류, 이렇게 생긴 거, 항의 종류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뭐 한다? 서로 다른 두 수의 곱들로 나타난다. 그러죠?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두 개씩 나타난다. 항상 짝이 많다. 그지? 짝이 돼서 두 개씩 나타난다. 자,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펼칩니다. 어떻게? A, B, C, D, E가 있어. 그치? 음, 어떡하자? 서로 다른 두 수는 A, B, A, C, A, D, A, E. 됐죠? 어떻게? A, B, A, C, A, D, A, E. 그러죠? 그럼 그 다음에 B는 뒤로만 가면 돼. 앞으로 가면서 이게 다 중복돼 있어. 계산돼 있어. 그죠? B, C, B, D, B, E. 그러지? B, C, B, D, B, E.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C, D, C, E. 그죠? 플러스 C, D, C, E. 그 다음에 뭐? 음, D, E. 그러죠? D, E. 자, 항의 종류는 이제, 아, 감각적으로 와 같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죠? 개수는 이게 문제가 됐죠? 개수. 몇 개? 그죠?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개수를 구할 때는 이거 제곱 몇 개? 오의 제곱 스물다섯 개네, 그죠? 스물다섯 개 되나? 여기 다섯 개 있어, 그죠? 여기 다섯 개 있어. 여기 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자연수의 합이다, 그죠? 이게 몇 개? 열 개. 열 개가 두 개씩 있으니까 이십오. 아하, 스물다섯 개 맞아, 그죠? 아, 항수 이렇게 확인합니다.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서로 다른 두 수의 곱. 개수를 확인할 때는 어떻게 하라? 일을, 일을 활용하라, 그러죠? 일을 활용합니다. 일을 활용하면은 개수가 음, 몇 개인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걸 나중에 중복순열로 배울 거야. 중복순열의 개수 이런 식으로 배울 거예요. 중복순열의 개수. 그냥 들어만 놓고, 들어만 놓고. 이제 이제도 좋습니다. 자, 결국 뭐 하려 그럴까? 자, 이제는 마지막이야. 이 리듬의 마지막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됐어. 그죠? 자, 이것이 마지막은 수열에가 나타나. 수열에. 수가 뭐야? 수열. 수가 나열되어 있는 거지, 그지? 수가 나열되어 뭐가 있어? 규칙이 있어. 그렇죠? 이 규칙성을 발견하는 거야, 그죠? 그게 수열이야. 별것 아니야. 수가 나열되어 있을 때 나타나는 그 규칙성을 발견해내려고 그래. 자, 이번에 몇 개? N개. 그러죠? 에이 원. 이번에는 아, 첨자를 쓰죠. 첨자를 써서 이것을 제곱해 보겠다, 이 말이야. 그죠? 이걸 제곱해 보겠다. 그러면 차수 일치되겠지? 항의 종류, 이 정도는 이제 쉬워, 여기서는. 그죠? 핵심은 요거야, 요거. 항의 개수. 개수가 몇 개일까? 개수가 몇 개? 항의 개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에 몇 개? 제곱. 일이 몇 개 있다? 일이 몇 개 있지? N개 있어, 그제? 이거 N개 있어, 그죠? 그러면 항의 총 개수가 몇 개? N제곱개가 있어야 돼. 그렇죠? N제곱개가 있어야 돼. 아하. 요렇게 나타나는 건 항상 항의 개수가 뭐다? 완전 제곱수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지? 완전 제곱수로밖에 나타날 수가 없어요. 네 개. 요거 네 개. 몇 개? 세 개, 여섯 개, 아홉 개, 네 개, 아홉 개. 그죠? 네 개, 아홉 개, 열여섯 개, 스물다섯 개, N제곱개. 됐죠? N제곱개. 자, 리듬을 익히세요. 익힙니다. 자, 요거 한번 전개해보자. 전개합니다. 어떻게 할까? 각 항을 제곱한다. N개를 다, 그죠? 제곱한다. 그럼 문제는 그 다음이야, 그죠? 중복해서 나타나는 이 두 개짜리 모양이야, 그죠? 이 두 개짜리 모양. 자, 한번 써봅시다. 에이 원이 있고, 에이 투가 있고, 에이 쓰리가 있고, 에이엔이 있어, 그지? 서로 다른 두 수는 어떻게? 이렇게 뽑혀나간다, 그죠? 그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원, 에이 이런 식으로. 어디까지? 에이 원, 에이 엔까지. 됐죠? 그러면 에이 투는 앞에 그림이 다 돼 있는 거야, 그지? 요거는 여기 있고, 요거 제곱한 놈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그죠? 그러면 여기부터 이렇게 넘어간다, 그죠? 이렇게. 어떻게? 에이 원, 에이 쓰리. 뭐가 있을까? 에이 원, 에이 포가 있겠죠? 넘어가고 에이 투.
에이 투.
아, 그렇다, 그죠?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엔이다, 그죠? 음. 한번 더 해볼까? 그럼 요거는 여기 에이 포가 있겠지, 그지? 이렇게 넘어가, 그지? 뒤로만 가면 돼. 앞에가 다 중복돼 있어요. 그럼 여기는 에이 쓰리, 에이 포. 그죠? 어디까지? 에이 쓰리, 에이 엔까지. 자, 어디까지 갈까? 마지막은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에이 엔까지 갈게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해보면, 요게 서로 다른 두 수의 곱들이 몇 개 나타난다? 한 개, 두 개, 세 개 해가지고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자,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뭐다? 아, 뒤집어 한다. 그죠? 요 합을 그냥 우리가 A라고 해볼까? A, A. 음. 그러면 다시 A를 뒤집어 대도 되죠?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삼. 그럼 이거 뭐? 일, 요게 엔 마이너스 뭐야 이거? 이게 이, 그죠? 그래서 변변을 더해보면, 더해보면 우리가 관련 합은 이 에이고 합치니까 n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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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n개가 몇 개 있다 이게? 이게 몇 개 있어? 엔 마이너스 한 개 있어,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 에이는 그렇죠? n이 구구단이야, 구구단. n이 n이 한 개 있어. n이 두 개 있어. 이 엔. n이 세 개 있어. 삼 엔이지, 삼 엔. n이 네 개 있으면 사 엔. 구구단이야. n이 엔 마이너스 한 번 더해지니까 n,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그죠? 이렇게 되겠지? 음, 그렇군. 그래서 총 항의 개수가 얼마? 여기에 n개, 그렇죠? 플러스 요게 뭐다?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약분돼 없어지고 여기 약분돼 없어지지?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n. 아, n제곱개, 그죠? 요거 n제곱개, 요거 n제곱개, 완전 제곱수의 개수로 나타난다, 그죠? 음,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제 뭐한다? 뭐한다? 차수를 높여서 하는 거 내가 할 줄 알아. 그죠? 할 줄 알아. 상수 늘리기 이것도 할 줄 알아. 그죠? 할 줄 알아. 자, 여기는 뭐한다? 변수의 변환. 그죠? 변수의 변환. 자, 요거 좀 쉬었다가 요거 한번 해보죠. 변수의 변환.